오늘 이 마은혁 임명 보류건은 변론이 종결됐네요.
네. 네, 권한쟁의 심판 오늘 변론이 이제 종결됐고요. 한 5분 정도, 채 1시간도 되지 않아서 변론이 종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마 윤석열 쪽에서 가장 기대를 걸고 있는 것은 이 마은혁 재판관이 이제 임명이 되지 않으면 8명이잖아요.
네.
그래서 8명이면 한번 탄핵 기각을 기대해 볼 만하다. 그리고 다만 마은혁이 이제 헌법재판관에 합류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것은 탄핵은 심판은 더 이상 볼 게 없을 것 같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마치 그 마지노선처럼 마은혁만큼은 어떻게 식으로든 막고 싶은 것 같았어요. 근데 오늘 일단 변론이 종결됐고 선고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언제 선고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는 지금 최상목 대행이 그 주장하고 있는 이 논거들, 주장들에 대해서 대체로 이 주심이 이제 김형두, 지금 사진에 보이는 오른쪽 편이 저 김형두 재판관이거든요. 예, 김형두 재판관은 헌재보다는 국회 쪽에 좀 손을 좀 더 들어주려고 하는 쪽으로 기운 듯한 발언들이 오늘 많이 나왔어요.
아. 김형두 재판관이 지난번에 이진숙 때는 어떻게 했었죠?
이진숙 때는 이제 그 탄핵 소추안을 기각을 했죠. 그러면서 4대4가 됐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김형두 재판관이 마은혁 재판관 사건의 경우에 이제 국회 쪽에 손을 들어주게 되면 이제 5대3이 되는 거죠. 5대3이 되면서 권한쟁의 심판이 이제 인용이 되고 결국 최상목의 임명 보류는 위헌이다라는 판정이 내려지게 되는 거죠.
네. 결국 이제 김형두 재판관이 이제 키를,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김형두 재판관이 뭐 키를 쥔 걸로 보여요. 그래서 김형두 재판관이 오늘 이 심판에서 마지막에 좀 질의를 좀 했거든요. 양쪽에 그 부분들을 보면서 대충 감이 좀 오셨을 거예요. 예. 근데 그 미처 그 영상을 이제 보지 못하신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저희가 그 마지막 김형두 재판관 질의하는 부분들만 중심으로 다시 한번 편집을 좀 했습니다.
네. 자, 김형두 재판관의 질문 같이 들어보시죠.
네. 네.
청구인 대리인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2월 6일자 변론 요지서 말미에 다만 재판부께서 본회의 의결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신다면 이 사건 권한쟁의 심판 청구의 흠결을 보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네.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만약에 재판부께서 그 본회의 의결이 필요하다고 하신다고 하면은 국회에서는 본회의 의결을 할 수 있는 지금 준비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본회의 의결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예상합니까?
그건 사실은 이제 여야가 합의 좀 협의를 좀 해야 될 문제라서 사실은 조금 그 기간을 딱 말씀드리긴 어려운데요. 지금 현재 바로 그냥 이견 없이 된다고 해도 한 2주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낼 의향이 있다면 내십시오. 이상으로 변론을 예.
여기 제가 청구인 대리인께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이건 저기 피청구인 쪽에도 나중에 여쭤볼 거니까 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국회가 이제 실질적인 원고가 돼가지고 행정소송한 적이 있죠.
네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서울특별시 영등포 구청장 상대로 해가지고 도로 사용 변상금 부과처분 취소 소송했죠.
네네. 네네.
이제 그 사건에서 형식적인 원고는 대한민국이고, 그렇지만 이제 구체적인 국가기관으로는 국회가 이제 그 권한을 침해됐다 해가지고 취소소송을 제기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사건에서 국회 의결이 있었습니까?
의결이 없었습니다.
피청구인 대리인께 여쭤보는데요.
네.
그 경우 이제 그거 말고도 더 있거든요. 이제
네.
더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 한강사업 본부장을 상대로 해서 하천 점용료 부과처분 취소 소송한 적도 있죠.
네. 네, 있었습니다.
그때는 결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 사건들, 그 사건 번호하고 판결문을 좀 참고 자료로 내주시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피청구인 대리인께 여쭤보는데,
네.
그 경우도 지금 국회가 실질적으로 원고가 돼가지고 그 국회의 권한이, 국회의 권리가 침해되었다라고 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했는데, 그 사안에서 결의 없이 그냥 그 판결까지 다 진행이 됐거든요.
네.
이제 그 사안하고 지금 이 권한쟁의 그 청구하고는 뭐가 다른가요? 같은 거 아닌가요?
재판님, 그거는 아마 지금 말씀하신 그 사건의 경우에는 국회의 권리가 침해되어 가지고 민사소송 또는 행정소송을 제기한 것이고, 이것은 지금 권한이 침해됐다는 이유로 그 다른 권한의 국회의 권한이 침해된 이유로 권한쟁의 신청을 한 것이기 때문에 성질이 완전히 다르다고 봅니다.
그게 다른 건가요?
상세한 것은 참고 좀 제출하겠습니다.
예, 서면으로 좀 내주시고요. 여기 이거 질문하신 게 조금 지금 여쭤보는 그 핵심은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합의가 다 완전히 안 됐다는 것인데 왜 공문을 보냈느냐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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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내용 자체에 보게 되면 그 원내대표의 공백기 사이에 그와 같은 적어도 한 분과 한 분은 이견이 없던 것 같고, 네.
그러니까 합의가 안 됐으면 공문을 안 보내셨어야 되죠.
그것은 아마 실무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그 원내대표의 공백기 사이에 적어도 야당에서 그걸 동의를 해주는 전제로 보냈는데 지금 야당에서 그것을 부인하고 나와가지고 저희는 그 부분은 합의가 안 된 것이다. 또는 합의가 무효화된 것이다. 또는 야당이 그 조건을 위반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이 사건 변론을 종결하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선고 시기는 재판부 평의에서 정해지고 정해지면 당사자에게 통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합의 다 해놓고 왜 공문 <laughs> 보내고 그러냐 이 얘기죠. 네.
그러니까 오늘 쟁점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최상목 대행이 이제 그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 결의를 거치지 않고 국회의장 명의로 권한쟁의 심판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피청구인 쪽에서는 최상목 쪽에서는 이제 국회의 결의가 없는 권한쟁의 심판은 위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네.
그랬더니 이제 김형두 재판관이 물어본 거는 과거에 행정소송에서 국회가 원고가 돼서 행정소송 제기할 때도 별다른 국회 본회의 결의 없이 그 국회의장 명의로 행정소송을 진행한 적이 있지 않냐.
음,
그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좀 다르냐 이렇게 질문을 했죠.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국회의장 명의로 이렇게 이 소송을 진행한 경우가 여러 건이 있으니 그 판례로 그걸 증거 자료로 참고 자료로 제시하세요라고 청구인 쪽에 얘기를 했죠.
음,
그러니까 뭐 김형두 재판관 입장에서는 그리고 사실 이 권한쟁의 심판의 경우 국회 본회의 결의를 거쳐야 되느냐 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명확한 법률적인 근거 규정이 일단 없어요.
음,
명확하게 그 절차적인 규정이 있다고 얘기한다면 그 법 절차를 무시한 거가 되지만 규정이 없으면 과거에 그 비슷한 사례를 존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과거 비슷한 사례 행정소송에 있어서 국회의장이 국회 결의 없이 그 행정소송을 진행한 적이 있다 이거예요.
음.
이걸 이제 중요한 참고 자료로 보겠다. 여기서 일단 김형두 재판관의 이제 심중을 어느 정도 드러낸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최상목 쪽에서 주장한 것은 마은혁 재판관의 경우는 여야 간의 합의가 없었다.
합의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임명을 보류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지금 왜 여야 합의가 없었다고 얘기한다면 왜 합의가 된 것처럼 이렇게 공문을 보냈냐라고 물어본 거죠.
공문을 왜 보내냐? 네.
그래서 뭐 김형두 재판관의 그 질문 내용들을 들어보면 김형두 재판관은 어느 정도 심증이 좀 쓴 것 같죠.
네.
네, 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선고 시기를 지금 이제 정확하게 특정하지 않은 것은 이제 이 헌재 이걸 하고 난 뒤에 이제 평의를 열거든요. 그 평의를 열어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그 권한쟁의 심판이 이제 인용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아마 선고일 날짜를 막 조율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 심판 전일지 후일지 그게 제일 관건이에요.
그렇죠. 그게 제일 관건이죠.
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이기 때문에 9명의 그 전원 합의체를 구성을 해서 완전체가 구성이 된 상태에서 그 탄핵 심판에 대한 결론을 내린다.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그 선고 기일을 조금 앞당겨서 그 마은혁 재판관을 일단 헌재에 합류시키는 그런 결정을 할 것 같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만약에 마은혁 재판관의 윤석열 탄핵 심판이 되기 결정이 나기 전까지 임명을 선고일을 뒤로 늦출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불길한 신호냐? 저는 꼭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에 내일서부터 다시 이제 윤석열 탄핵 심판이 그 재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매번 그 변론 기일이 끝나면 그 헌법재판관들이 다 모여가지고 한 명 한 명씩 지금까지의 변론 진행 상황들을 보면서 자신의 의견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난 동의, 기각, 동의, 기각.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6명이 이미 확보가 됐다. 탄핵에 동의한다라고 하는 숫자가 평의를 열어봤더니 이미 6명이 찼어. 6명이 찼다면 굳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이미. 그죠? 왜냐하면 또 마은혁 재판관을 그 전에 먼저 임명하면 이미 결론을 다 헌재는 정해놨다고 얘기해서 막 또 동대구역 서울역에 모여가지고 태극기 들고 또 난 난리가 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헌재 입장에서는 뭐 이미 결론은 났으니까 그러면 뭐 마은혁 재판관은 그냥 뭐 3월에 하든 뭐 나중에.
결론 났는데 3월에 막 임명하자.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과 관련된 선고가 늦어진다고 해서 그게 꼭 불길한 신호는 아니다. 거꾸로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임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탄핵 심판에 대한 선고가 먼저 날짜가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거는 거꾸로 긍정적인 시그널로 봅니다. 만약에 재판관들 사이에서 그 지금 8명인데 4대4 정도나 아니면 5대3이나 뭐 이렇게 나오면 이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야 돼요.
의견이 분분하고, 그럼 마은혁 임명해야죠. 네.
그래서 6명이 마은혁 재판관이 짜서 6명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제가 보기엔 마은혁 재판관에 대해서는 마음의 심증은 쓴 것 같아요. 그런데 마은혁 재판관을 먼저 임명하는 것이 꼭 좋은 시그널은 아닐 수도 있다.
네.
예, 물론 뭐 저는 뭐 이미 큰 대세는 이미 정해졌다고 보지만 또 그렇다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렇다고 해서 마은혁 재판관 임명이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걸 그렇게 우리가 조바심을 가지고 볼 필요는 없다.
네.